애플페이가 한국에 도입된 지 벌써 구 개월이 되었습니다. 문득 돌이켜보면 작년 이맘때까지만 하더라도 애플페이가 한국에 도입이 된다, 안 된다 다양한 의견이 많았지만 결국 삼월 정식 서비스가 개시되었고 애플페이 개시 이래 많은 구독자님들과 함께한 영상을 만들어 본 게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어찌나 빨리 가는지 벌써 일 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많은 유저분들께서 또 기다리고 계시는 교통카드 기능 도입과 추가 카드사 진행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조용하기만 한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관련 소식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현대카드의 성공적인 애플페이 도입과 함께 타 카드사들도 이미 물밑 접촉을 마치고 신한, 케이비국민, 우리카드의 고객들도 애플페이를 아이폰 십오 출시에 맞춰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었지만 갑자기 자취를 감추듯 조용해진 핵심 이유는 무엇보다 애플페이가 국정감사의 타겟으로 도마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월 국회 정무위원 국정감사에 윤창현 국민의힘 의원은 마크리 애플코리아 영업총괄 사장과 김덕환 현대카드 대표 등을 소환해 애플 아이폰 한국 가격 정책과 애플페이 수수료에 관해서 질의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윤창현 의원은 금융위 국감장인 정무위에서 조금은 동떨어진 질문들을 이어갑니다. 애플 아이폰 십오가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 한국에서 더 비싸게 파는 건 아니냐고 지적했고, 아이폰 십오 국내 출시 전 발열과 오류 문제, 애플페이와 국회 출입증 앱 충돌 문제를 보여주면서 특정 댓글들을 모아서 불편페이에 대한 시민 반응이라는 피티 자료를 보여주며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고 하였고, 높은 수수료로 인해서 이에 대한 부담을 결국 소비자가 떠안게 되는 것 아니냐라고 질의하였고, 이에 김주현 금융위원장은 애플페이 도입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수단인데 한국에만 오랫동안 사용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있어 왔고, 최종 결정은 수수료로 인한 부담을 가맹점이나 소비자에게 전가해서는 안 된다는 조건하에 승인하였다는 답변을 하였습니다. 또 소상공인, 골목상권 사장님들 부담까지 가중시키는 이라는 제목과 함께 삼성페이는 소상공인 부담 없애려 구형 단말기 결제 기능의 루프페이사 기술을 삼천사백억 원에 구매를 하고 수수료를 받지 않는다. 이에 반해 엔에프씨 단말기는 이십에서 삼십만 원 비용으로 부담이 전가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며 질의를 하였고, 현대카드 김덕환 대표는 최대한 부담이 전가되지 않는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답하였습니다. 질문들이 핵심적인 금융 관련 질의라기보다는 애플페이를 공개적으로 망신주고 삼성페이가 더 좋다고 홍보하는 것에 가깝다고 느껴졌는데요. 윤창현 의원의 이력을 살펴보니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성물산의 사외이사로서 감사위원회 위원장과 사외이사 후보 추천위원회 위원장, 내부거래위원회 위원, 거버넌스위원회 위원을 역임하셨습니다. 삼성그룹 전부를 지배하고 있는 삼성물산의 사외이사라는 자리는 상상하기 힘든 정말 꿈의 자리죠. 이런 상황에서 카드사들, 특히 애플페이 담당을 하고 있는 담당자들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정말 엄청나게 마음고생이 심했을 것 같습니다. 막상 바로 도입하려고 보니 국감장에 끌려나가서 망신과 질타를 받게 되는 코스는 미래 본인들의 모습이 될 테고 또 현대카드와 같은 선점 효과도 기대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드사들의 순이익은 매해 줄어들고 있고 작년 상반기 실제 순이익이 증가한 것은 애플페이를 도입한 현대카드가 유일했습니다. 이에 카드사들이 선택한 방법은 바로 벌어오죠. 망연동 테스트 등의 자료들이 유출되고 있지만 현대카드가 사용했던 사실무근 전략으로 시간 끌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타 카드사들의 서비스도 올 상반기 중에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애플페이 사용자들께서 또 많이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는 부분은 바로 티머니 교통카드죠. 이미 작년에 상당 부분 협업하고 있는 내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작년 십이월 말에는 애플페이 교통카드 지원을 위해서 티머니페이 앱 운영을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애플코리아에서는 지난 일월 삼일 애플 지갑 앱에 교통카드를 추가하는 방법에 관한 내용을 웹사이트에 게시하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아이폰, 애플워치에 교통카드를 추가하는 방법에 관한 자세한 설명과 함께 실물 교통카드를 애플 지갑 앱에 전송하는 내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애플에서는 국정감사 이후 애플페이 관련 파트너들과의 보안 유지를 더욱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출시 전까지는 사실무근으로만 보여질 것입니다. 하지만 특별한 걸림돌이 없다면 티머니 국내 교통카드 출시 역시 올 상반기 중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애플페이 도입으로 인해서 외국인 contactless 결제액이 일 년 새 열일곱 배 급증하였다는 긍정적인 소식도 있었는데요. 우려했던 부분들이 상쇄되고 확장 도입되어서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페이 문화가 정착되길 바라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